진짜 맛있다.
크림치즈 파스타 한번 갈까요? 크림치즈 베이컨 파스타.
와, 진짜 맛있다 오늘.
자, 요 크림치즈 베이컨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보시면 듀럼밀입니다.
네, 똑같은 두류밀이고요. 여기는 이제 여러분 저희가 또 이것도 즉석 파스타예요.
네.
이것도 얼마 안 걸려요. 몇 분이요? 다 5분입니다.
요거는 이제 첨가물이 없이 소금, 설탕, 비타민 C만 넣어서 36시간 동안 건염 숙성 후에 참나무로 훈연한 순 베이컨과 새송이 버섯을 넣어서 풍미를 더한.
네. 네. 오, 뭐야. 아우, 훨씬 더 풍성해졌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오아시스는 포장 상태 이런 것도 너무 좋아. 제가 그때 이유식 할 때 단호박 포장 상태 또 감탄했잖아요.
오.
요런 거 깔끔하게 우리 아이 먹여도 좋고 우리 가족들의 먹거리는 오아시스에서 믿고 할 수 있는.
아. 그래요.
제가 아까 미리 우리 동호님 드시고 있을 때 제가 넣어놨는데 요거를 데워서 또 플레이팅을 하면 여기다 놔드릴까요?
네. 오, 예쁘다.
네, 여기요. 돌아가라.
<laughs>
돌아라, 돌아라. 어머!
컬러가 다르다, 이번에는.
그죠, 그죠, 그죠.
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건 크림치즈 베이컨 파스타입니다.
네네.
그래서 요거는 딱 똑같이 5분 걸리고요.
네.
이것도 HACCP 인증된 곳에서 저희가 깨끗한 곳에서 만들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, 저희가 지금 보여드린 모든 파스타는 아까 그 말씀드렸죠.
네.
L글루탐산 나트륨, 합성 보존료, 아질산 나트륨, 이거 세 가지가 다 없습니다.
안 들어있어요.
그러니까 드셔보시면 속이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. 우리 아이도 어떤 거 먹이실까요? 혹은 뭐 아무리 그렇잖아요. 제가 만약에 요리를 한다 한들 우리 아버지, 우리 어머니, 저희 가족들은 사실 좀 몸에 좋지 않은 거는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
네.
근데 저희가 항상 오아시스 제품부터 보시면 깜짝깜짝 놀라시는 게 쓰리무라고 써 있어요.
네.
삼무. 그게 다 몸에 좋지 않은 것들, 뭐 합성 보존 이런 것들 없습니다.
산모.
예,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먹었을 때도 이제 한창 성장기 때는 특히 중요하대요.
그치. 당연하죠.
더 이게 흡수가 빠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렇죠.
그리고 성장을 다한 우리도 중요합니다. <laughs> 우리 되게 중요해요. 자,
우리도 중요합니다. 이건 크림치즈네요.
여자들이 데이트할 때 좋아하는 거잖아요.
네. 아, 팁이다. 이거 잠깐 적어 놓을게요. 크림치즈 베이컨 파스타는 여자분들이 좋아한다.
뭘 포크로 적어요, 왜? <laughs> 맛있어.
<laughs>
보통 크림 파스타는 그 크림의 약간 그 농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진짜 맛있어. 그리고 진짜 뭔가 간이 센 게 아니라 각각 재료 맛을 되게 잘 살려놨어요.
맞죠?
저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가까이죠. 베이컨은 또 베이컨대로. 한번 먹어볼게요.
그죠? 그리고 입안에 풍미가 가득하다는 말이 뭔 말인지 알겠죠?
이게 크림이구나. 맞아요. 아, 이거는 훨씬 부드러워요, 맛이. 제가 지금까지 바로 전에 먹었던 것보다 빨간 소스보다 약간 크림 쪽으로 오니까 훨씬 더 입안에서의 느낌이 풍미도 더 가득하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
네.
아, 이게 여성분들 좋아한다는 거야? 오케이, 요거 시켜줘야겠다 나중에.
그리고 우리 둘이 데이트를 갔어.
아.
근데 둘 다 크림을 시키는 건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치?
그렇죠.
하나씩 먹어야 되잖아. 하얀 거 하나, 빨간 거 하나. 근데 그렇게 딱 해서 먹는 거지. 나눠 먹는 거지. 크림 좀 먹다가 조금 약간 느끼한가? 다시 빨간 거 같다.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저희도 이 꾸러미 안에 이렇게 담아 놓은 거고, 이제 한 1분 정도 있다가 다시 또 크림 파스타가 막 데워진 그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
근데 확실히 다 먹었는데도 입 안에서 이 크림의 향이, 크림 소스 향이 진짜 어머 너무 맛있다.
지금도 남아있어요. 입안에 남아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저희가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꾸러미를 한번 보시고요.
네. 네.
자, 그리고 정기배송 한번 보세요.
네.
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시는데, 자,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 많이 정기배송 신청하셨어요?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면 저는 뭐 가족이 좀 많아가지고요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장을 봐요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, 정기배송을.
네. 네.
자, 그 다음에 아니요, 저는 한 2주에 한 번 보는데 그 2주에 한 번으로 선택하셔도 되고, 저처럼 혼자 사시는 분들 감사합니다. 네, 혼자 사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으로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.
네.
근데 이제 많은 분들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아, 우리 아이가 저기 서울에 가지고 혼자 살고 있는데 혹시 내가 이거 신청할 수 있을까 하시는데 가능합니다.
네.
그래서 자, 보여드릴게요. 오늘 만약에 주문하시는 분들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인데 만약에 밤 11시 이전까지가 주문해 주시면 새벽 배송 가능한 지역은 새벽에 내일 오전 새벽 7시 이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
네. 네.
자, 그 다음에 불가한 지역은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항상 특별한 가격이죠. 이게 얼마라고요?
네.
저희가 지금 먹은 게? 크림치즈 파스타가 5,150원이에요.
네.
이렇게 만나보실 수 없어요. 어디 가서도. 자, 360 항상 특별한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.
그렇죠. 근데 이렇게 얼굴이 어떻게 잘 가려요, 그거를. <laughs> 신기하다.
딱 얼굴 크기네요.
근데 방송, 이 라이브 너무 재밌는 게 막 전자레인지 다 끝났다고 띠, 띠 소리 나고 <laughs> 자, 이거 꺼내라 저 또 막 가고.
예. 예, 아주 그냥 리얼리티입니다. 저희가 지금 여러분 집에서 요리 5분 하신 거랑 똑같은 겁니다, 지금.
네.
오!
왜냐면 사실 제일 궁금하실 게 이 모습일 것 같아요.
그렇죠. 바로 꺼내서 저희가 뭐 미리 만들어 놓은 것보다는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.
<gasps> 와, 김이 막 나고
와, 아니 근데 진짜 이거 향 어떡해요?
막 새송이랑
와.
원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놔야 되는데 이쁘게
아, 이렇게 이제 해서, 아, 그 저기 하시는 거, 저기처럼 셰프님들처럼.
못하겠어. 네, 그냥 부을게요. 부어도 어떤지.
<laughs> 아까 저한테는.
대신 나 이 소스 <laughs> 미안해요. 왜 그랬는지 알겠네.
자, 보세요. 이렇게 저희가 리얼리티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
그래서 이게 남 탓을 하면 안 돼. 나도 못하는데 뭘. 자, 하지만 네, 쌍둥이 엄마.
두 아이의 어머니.
어머, 어머, 민준이네 집에 가니까 파스타도 종류별로 주더라.
맛있겠다.
제가 뭐 딴 거 안 했잖아요. 여기다 올려놓을게요.
네.
또 감독님. 돌아갑니다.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?
Good. Excellent네요.
Excellent예요.
예. 그냥 간단합니다. 5분 동안만 전자레인지 돌려주시면 여러분 굳이 뭐 내가 뭐 이탈리아 가지 않으셔도, 그리고 사실 제가 먹어보니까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게 맛있습니다.
그쵸? 그리고 보시면 저희가 일부러 소스를 더 얹은 게 아니라 아까 보셨던 거랑 똑같은 소스의 양.
예.
그쵸? 이게 제일 중요해요.
네.
그래서 그대로입니다.
네.
자, 네.
나 젓가락 좀 받았습니다.
그래요.
예.
뭐 우리 지금 뭐 포크가 뭐 중요해. 젓가락으로 먹어야지.
아우, 저 갑자기 젓가락으로 먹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근데 면이 진짜 맛있어요.
아, 면이 일단 이거는 여러분 저희가 면 자랑 좀 할게요. 이게 100% 이탈리아산이에요.
난 그 다음 파스타 좀 넣고 있을게요.
예. 이곳이 왜 면으로 유명하냐면 그 볼로냐가 여러분 밀이 엄청 풍부해요. 예전부터. 그래서 그때 1900 몇 년도부터 그곳은 다 생면으로만 먹었대요. 파스타.
네.
그래서 유명해졌는데 100% 이탈리아에서 왔습니다. 아, 자, 봉주르.
어머, 나 보러 오신 분도 있잖아요.
오, 왜요? 왜요?
아니, 그냥 반갑다고.
왜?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?
난 지수님 보러 오셨다고 해서.
그러니까 나.
아.
<laughs> 자, 일단 오늘은 무조건 정기배송 가세요. 그리고 이번 주말은 뭐 외식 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정말 막 이런 생면 파스타를 그대로, 그것도 막 종류별로 이태리 한번 갔다가 크림 파스타 먹었다가 심지어 저희 좀 이따 로제 파스타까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먹어요 오늘.
많이 먹는 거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
아, 뭐라고?
일단 제가 사실 한식파에서 양식 잘 안 먹거든요.
응.
개인적으로는.
저도요.
그러니까 사실 제가 파스타를 먹는다는 거 이제
그것도 크림 파스타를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?
남자들끼리는 잘 안 먹잖아요, 양식을. 남자들끼리 가서. 근데 사실 이렇게 먹어볼 일이 되게 드문데 정말 맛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면 자체가 굉장히 특별하고요. 이 씹히는 식감이 제가 봤을 때 이제 저도 가끔씩 피자 시킬 때 같이 시켜요. 사이드 메뉴로 파스타 시키면 도착하면 이미 불어 있어요.
네. 맞아.
퉁퉁 불어 있고 차갑고 전혀 그렇지 않아요.
그리고 차갑고.
그냥 지금 저희가 방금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먹어보면 이 씹히는 식감이 이렇게
맞아요. 맛있어. 이게 첨가물이 없이 소금이랑 설탕이랑 비타민C만 넣어서 36시간 동안 건염 숙성 후에 참나무로 훈연한 순 베이컨과 새송이 버섯을. 근데 아까 송이버섯도 되게 많이 들어있는 거 보셨죠? 그리고 이 면 자체도 듀럼밀이라고 해서
네, 이거 살아있습니다. 진짜 이렇게 보세요.
어머 감사합니다. 동호 씨는 열심히 한다고 하고 지수님은 아름다우시다고 하셨어요.
아,
<laughs> 자, 나 줘요.
감사합니다.
그래.
아, 지수님 좀 드세요. 네. 아, 나만 너무 저만 먹었네.
그래요. 아, 저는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
죄송합니다.
송이? 송이. 송이 보이시죠? 송이.
와, 진짜
송이의 비주얼을 보라.
오늘 너무 맛있다.
네, 저 먹을게요, 이제.
네.
송이를 저는 한 3쌈 정도?
자, 지수님께 넘겼습니다. 아하, 828인데 한번 보세요.
네. 자, 저는 송이를 3개. 3개를 일단 합친 다음에, 그렇지.
이야, 새송이. 그래서 새송인가요?
그래서 세 송이입니다.
합!
헉. 정말 충격적이다. 못 먹겠다.
말무늬 턱?
진짜.
<laughs> 말무늬 턱? 맛있죠? 아, 확실히 제가 이제 크림이 좀 부드럽네요. 예, 먹었을 때 먹고 나서도 입안에 이게 풍기는 향이 되게 부드러워요.
아,
확실히 부드럽네요. 지수님 어때서요? 이야, 지수님 한번 뭐 이거는 그냥 숨길 수가 없죠.
맛있어요. 뭐냐면 드시고 싶어서 막 기침 나오시네.
<laughs>
이게 아까 미리 데워놨던 거잖아.
네.
이것도 너무 맛있었거든요.
네.
크림의 풍미가 진짜 좋아하는데 막 전자레인지에만 돌렸는데 우리가 프라이팬에 조리를 하는 것도 아닌데
전자레인지 돌렸는데. 그것도 되게 사실 귀찮은 거예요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죠, 정말.
진짜 맛있다. 그 다음 거 나오기 전에.
요거는 뭐 아이들 간식뿐만 아니라 저는 여동생한테 이거 선물 한번 해야겠네요. 여동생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